왜 저기다가는 함흥냉면, 우리 북한에서는 큰일 나, 서울냉면 서버치다가는 우리 있을 수 있어? 큰일 나는 거 없잖아.
없지. <laughs>
대한민국에서 큰일 날 소리. 왜 저기다 산부인과 가면 의사들이 손으로 막 아이를 빙빙 돌가나.
응. 응.
와, 이걸 안다고? 깜짝
언니는 몰랐겠지. 언니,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제 국정원에 와서 임신된 것까지 들었어요.
아, 그치.
국정원 조사는 어땠어요?
수락했어.
음,
나는 그때도 말할 게 별로 없었고 삼촌 이야기를 좀 많이 물어보셨어 그때.
음, 음.
그 삼촌이
아마 언니 그 삼촌 오문혁 사장님 사건은 대한민국에서도 엄청 떠들썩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이미 좀 다 아시더라고.
음,
그거 좀 자세히 해달라고 이야기해달라 하더라. 그래서 그걸 좀 자세히 이야기해줬어.
예.
엄청 받았어.
경력금 같은 거 엄청 받았어?
응. 돈 많이 받았어.
<laughs> 많이 받았어?
나 깜짝 놀랐어. 왜 돈 주는가 했지. 그래서 어머나, 나는 이게 국가 비밀에 들어가나?
어,
난 또 엄청 겁이 났어.
어,
100만이, 130만인가 받았는데 날 왜 이렇게 돈 많이 주지?
어, 어,
다른 사람들은 뭐 10만도 받고 돈 못 받았다는데.
어. 그런 것들이 북한 체제를 파악하는데 우리한테는 중요한 이 정보 자산이 되는 거예요.
응.
우리가 갈 수 없잖아.
그래서 나 깜짝 놀랐어. 응. 난 너무 놀래가지고 왜가 나는 아무 비밀적인 거 말 한 게 없는데, 그래서 내가 아는 것만 우리 집안에 대해서 아는 것만 이야기했는데 북한 돈 주지 않잖아.
응. 응. 그렇지. 뺏어가지 뭐 오히려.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너무 혼났어. 무섭더라 한동안은.
어, 아, 130만 원 그 당시 5년 전에면 많이 받았네요.
응, 응. 많이 받았어.
예. 참. 그 임신한 몸으로 오는 게 진짜 힘들었겠다. 오는 게 7개월을.
그치. 어느 노정에서 다 보낸 거지.
아,
그러니까 내가 한국에 와서 3개월 있다가 임차 출산했거든.
음. 네네. 세상에, 국정원에서는 좀 어땠어요?
잘해주셨어요. 진짜로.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독방에 있었고 혼자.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입도술 하면 참 힘들어. 진짜 힘들었어.
어.
계속 이렇게 나 입도 좀 이렇게 심하게 하는 편인데,
하, 알지. 아마 해보신 분들은 다 공감하죠.
나 진짜 심하게 했어. 어떤 때는 먹고 싶은 거 못 먹었잖아.
음, 음,
난 그때 당시 말 못하고 있었어.
음.
흰쌀밥 딱 보면 막 토한단 말이야.
올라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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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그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 먹고 싶은 게 혹시 있는가? 또두국 먹고 싶다 했더니 처음에 말이 통하지 않았어, 말이. 북한에서 생각나? 밀가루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또도에는 또두국이라고 말하지.
어, 뜯었고, 응.
거기서는 또두국이라고 하잖아.
그치, 그치.
아, 그걸 왜 그렇게 먹고 싶어?
응,
입덧을 하는데 막 죽겠는 거야. 그래서 또두국이라 하니까 말이 안 통하는 거야.
응,
또두국이 무엇인가 하고 물어봐. 그분들이 또두국 모르시더라고.
응. 수제비라고 해.
수제비라고 해야 되는데 내 말이 그 말. 근데 난 수제비 아니고 또두국 계속 또두국이라고 했어.
우리는 북한에서 뜯어서 넣으니까 뚜덕국이라고 했죠.
그랬더니 그래서 그게 뭔 말인가 하셔서 내가 밀가루 반죽해가지고 이야기까지 했어.
응, 응, 응.
그랬더니 아, 수제비 먹고 싶은가 하고 맞다고 했더니 야, 그분들 같이 수제비 먹으라 엄청 갔지.
어, 어. 응,
가는데 그분들 이야기하는구나 지금 듣는데 와이프 어떻고 저떻고 하면서 와이프 이야기한다.
응, 어,
가만히 들으니까 북한에 와야줄 있잖아.
응.
와야줄 생각나?
와야줄 그 차 이거 물통 적재하고 이거 묶는 거.
차 와야줄. 나는 나무를 많이 했으니까 와야줄이야. 눈에 귀에 너무 잘 익는다 막.
응, 응.
그래서 대한민국에도 와야줄?
여기서 와야줄을 뭐라고 하나?
아, 와이프 소리 하는데 와야줄인 줄 알았지. 그래서 와야 와야 그러니까 그렇게 들은 거야.
어, 어,
한국말에 익숙진 않고. 그래서 듣다가 와이프가 와야줄 보고 하는 소린가 하고 물어봤어.
예, 응, 응,
아니래. 그 와이프가 와야줄이 아니고 와이프가 뭐예요? 하고 물어봤더니 아내를 보고 와이프라 한대.
응, 어, 응.
나 그때 되게 웃었다.
어,
안 그래? 우리 북한에 있을 때 와이프를 와야 모르지 않아 와이프가.
와이프란 말 안 하지. 내 편네 또는 애미네 이런 말을 쓰죠.
어. 그렇지, 여편네, 아내. 그러니까 처음 들었어, 와이프란 말. 나 그때 차 타고 나가면서 입도수 하면서도 그 말이 제일 생생해.
어, 응,
와이프 처음으로 듣던 생각.
어, 어. 근데 와이프에 대해서 무슨 말 하던가요? 어,
아까나 와이프가 엄청 무섭다. 국정원 우리 생각에는 북한에 있을 때 국정원 요원들이다 하면 어떡할까 많이 두렵고 무서운 존재로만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
응, 응, 응.
솔직히 그랬어. 나가 오기 전까지도.
그쵸. 예, 예.
그랬는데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 편한 거야. 왜?
응, 응,
나를 태우고 가는데도 불문하고 가정사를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
응. 그래, 그래.
근데 집에 딱 들어가면 와이프가 너무 무섭대.
응. 어, <laughs> 요원들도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구나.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와이프를 와이프로 생각했어. 그게 무섭다는 소린가?
응, 어,
근데 들어보니까 그 이야기는 아닌 거야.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어,
그랬더니 우리를 말하면 옆였네?
응.
자기 아내였던 거야. <laughs> 근데 너무 무섭단 거야.
아마, 어, 응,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아, 참 편하다. 내가 생각하고 있던 국정원 이게 진짜 맞나? 이 국정원 요원들이 맞나?
응, 응,
이런 정도로 참 따뜻하게 느꼈던 것 같아.
응.
너무 막 어떡할까?
탐을 느꼈구나.
그랬어.
어떻게 가면서 좀 구경을 했어요?
다 엄청 했지.
어땠어요? 서울 풍경이 어떻던가요?
아까 TV는 좀 북한에 있을 때 영화로는 많이 봤잖아.
어, 그렇지.
그런 거가 비슷했고, 난 잊혀 안 지는 게 가는데 함흥냉면 뭐 이런 게 써 있어.
응. 오!
그래서 왜 저기다가는 함흥냉면, 우리 북한에서는 큰일 날 서울냉면 써붙이다가는 우리 있을 수 있어? 큰일 나는 거 있잖아.
없지.
대한민국에서 큰일 날 소리 왜 저기다 함흥냉면이라고 써붙이지? 나 그게 진짜 잊혀 안 져.
어, 예.
진짜로. 그래서 저기 왜 함흥냉면이 있지?
응, 응,
물어봤어. 저 함흥냉면이 어떤 냉면일까요? 했더니 진짜 함흥냉면이 맞대.
어, 어, 어,
깜짝 놀랐어. 와, 저런 걸 간판 저렇게 북한 이름을 따다가 붙였는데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괜찮대. 그때 조금 느꼈어. 아, 조금 자유라는 게 이런 건가? 내가 붙이고 싶은 이름 붙여도 되는 건가?
응, 응, 음,
근데 그때는 이해를 못했어. 아, 진짜로 이해는 못했고 조금 의심스럽기도 하고, 아, 진짜로.
예.
왜 함흥냉면이 저기 있는지는 몰랐어.
그래.
근데 물어는 봤지.
어. 그게 이제 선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흔히 자유를 잘못 사용하면 방종이 된다고 그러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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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치.
근데 실향민 분들께서 오셔서 이렇게 음식을 전파하고 고향 생각이 나서 만들면서 식당으로 이렇게 발전한 곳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치. 응. 그러니까 평양냉면도 있고 다 있잖아.
응. 대한민국에서는 그런 걸 갖고 뭐라고는 안 하죠. 근데 언니 말대로 북한에 이제 서울 냉면이라고 <laughs> 썼다 난리가 나는 거지.
아, 당연하지. 왜 그런가 하면 내가 함북도 연사 사람이다, 뭐 청진이다, 아, 청진냉면 할 수도 있고 연사 이름을 딸 수 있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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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에서 할 수 있는데 그건 너무 고맙기도 하고 따뜻한 그런 게 있잖아. 응, 그거 너무 좋은 거지. 그래서 깜짝 놀랐어.
응,
와, 저게 뭐지?
응,
근데 그때까지는 이해를 못했어. 뭐 보이기 위한 건지, 뭐 저게 진실인지 하는 건 몰랐지.
그렇지. 응, 응, 응,
근데 조금은 내가 놀랐던 것 같아.
응. 먹어봤어요?
아, 먹지.
맛은 어떻게 잘 맞던가요?
나 냉면 너무도 좋아해. 지금도 좋아해, 냉면. 그러니까 근데 솔직히 내가 북한에서 먹던 맛하고는 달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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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니까 어째 다른가는 잘 모르겠는데 어떡할까? 지금도 난 평양냉면을 좀 더 좋아해, 함흥냉면보다는.
어,
그리고 북한에서는 아마도 차이점 있는 것 같아. 여기서는 이거는 잘 먹고 있잖아.
응, 응, 응,
내가 좋아하는 거 원하는 걸 너무 잘 먹었더니 아마 수준급이 아마 더 이렇게 올라서 입맛이 내가 달라진 것 같아.
응. 그래. 그쵸, 그쵸.
그런가 하면 원하는 나 감자 엄청 좋아하는 대홍단 감자 생각나서 못 살아.
네. 대홍단 감자 너무 맛있지.
그래서 강원도에서 무조건 감자하고 옥수수 갖다 놓고 나는 냉장고에다 놓고 찌 먹거든.
지금도.
응, 지금도.
어,
그런데도 그때 먹던 생각이 야, 잘 안 나.
응,
잘 안 돼. 그래서 내가, 아, 이게 입도 좀 달라졌구나.
응. 그럼.
응, 달라졌어. 생각만 달라진 게 아니고, 입도 입맛도 변했다.
응, 응. 그렇지.
어.
그러니까 여기 와서 먹는 게 더 이제 맛있다는 얘기죠.
그치. 수준급이 높아져가지고, 응, 북한에 그 뭐 한우랑 언제 뭐, 북한 한우 15년씩 한우 소가 죽어야만 먹어볼 수 있잖아.
예. 그렇지. 맞아. 어, 소가 죽어도 그 아무나 먹나.
48시간 불 때문에 끓여야만 어떨까?
어. 질기고 누린내 나는 그 소고기 한 점.
그런 것도 얼마나 귀하고 또 귀한데.
그것도 아무나 먹나? 작업반에서 소가 죽어야 그 작업반 사람들이 한 점 먹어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작업한 사람들 먹어? 뭐 지베리 떼가고 이게 부기장이 떼가고 조조마다 떼가고 없지.
근데 나는 끝내 못 먹겠더라. 너무 누린내가 나가.
그러니까 누린내 나도 48시간을 꾸려도 익지 않잖아.
어. 야, 근데 여기 거기는 살살 녹지?
살살 녹는다 정도가 아니지. 그거 한우라고 말할 수 없잖아.
아, 맞아, 맞아.
근데도 지금 입맛이 변해가지고 한우 골라가면 먹어야 되잖아. 막 먹지 않잖아.
맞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 놀랍지.
아니, 뚜덕국은 입에 맞던가요?
너무, 너무.
너무 맛있었어?
와, 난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래서 너무 맛있다 했더니 보니까 어느 대통령인가? 대통령들이 많이 다녀가셨더라고.
어, 그 집이 아주 맛집으로 인도를 했구만.
쫙 깜짝 놀랐어. 대통령들마다 다 진짜 맛집이었더라고. 근데 거기 가니까 뭐 깨, 들깨 였구도 한 거도 있고 여러 가지로 볶음을 했는데 난 너무 맛있어가지고 야, 나 지금도 근데 그게 지금 어딘지 잘 모르겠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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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아우, 나 갑자기 먹고 싶잖아.
그때는 처음 대한민국에 와서 그분들 따라갔댔더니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어, 어. 아, 인터넷에 치면 되지.
<laughs> 그러니까.
대통령들이 다녀간 뚜덕국집, 수제비집.
근데 지금은 집에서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지금은 해 먹는 거지.
<laughs> 어, 어, 어.
<laughs> 그래서 괜찮고 아 진짜 그때 너무 맛있었지.
음,
입덧을 하는 데다가 진짜 그랬던 기억이 나고.
음. 그래. 뭐, 그때가 몇 월이었어요? 그래요. 어쨌든 대한민국에서는 입덧 할 때 먹고 싶은 걸 다 찾아서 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게 참 감사하고, 북한에서 뭐 우리가 어림도 없지.
그러니까 아이 당연한 거지.
그래서 북한의 이 엄마들 보면은 너무 가슴이 짠하고 마음이 아파.
불쌍하지. 나는 지금도 우리 옆집 지금도 생각하는 게 우리 옆집 정리 엄마라고 했었는데 정말 못 살았어.
참. 음,
근데 그 당시 출산을 했는데 출산을 해서 둘째를 출산했어.
음,
출산한 다음 날부터 일을 해야 되는 거야.
음, 음,
근데 퉁퉁 묶였단 말이야. 나가서 그때부터 일을 해야 되니까 나가서 문제를 먹을 게 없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그 자기네 밭에 배추가 있으니까 배추 이렇게 쑥쑥쑥 쓸어놓고 감자 뚝뚝 메달을 뚝뚝 쓸어놓고 지금 어느 때인데 근데 진짜 힘들게 살아.
음, 음,
그래가지고 꾸린 걸 지금 정리 엄마가 먹은 거야. 근데 너무 배고프고 허기지고 출산을 검차지 며칠 안 됐거든.
음,
그게 나가보니까 완전 형편없이 묶여가지고 지금 일을, 그러니까 남이네 집 일해주고 지금 먹고 살거든.
음.
그래서 정리 어머니 들어라고 소리. 그래 와가지고 이렇게 쌀밥에다 해서 줬더니 미역국 해서 줬거든. <gasps> 다 먹는 거지 뭐. 밥 이만한 그 북한 밥그릇 알지.
어,
그 군대도 밥그릇 있고 다 먹고.
어. 이만하지, 그죠? 곡상 담아가지고.
그러니까 나 국 두 그릇 다 먹는 거야. 근데 그걸 두고두고 이야기하는 거 있지.
야, 고맙지, 그분한테는.
응, 그 진짜 아이 낳고도 먹을 수 없었던 거 참 불쌍하지.
음. 감사한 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쨌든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하나원을 넘어오잖아요.
응, 그치.
하나원에선 괜찮았어요?
너무 좋았어. 하나원에서는 또 배가에서는 다 나왔잖아.
음, 그래, 막달이지.
그러니까 어디를 갈 수가 없는 거야.
어, 어.
나는 계속 병원 다닌 것 같아.
응, 응, 응.
왜냐하면 내가 그 당시 아이가 거꾸로 놓였거든. 근데 북한은 아이가 거꾸로 있으면 어떻게 해?
몰라.
아이가 거꾸로 있으면 산부인과 가면 의사들이 손으로 막 아이를 빙빙 돌가나.
응. 아, 여기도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대.
어, 그래?
어,
빙빙 돌가놓고 또 가서 또 자주까.
어,
한 주일에 한 번씩 가서 빙빙 돌가놓거든. 근데 여기 딱 가니까 이미 나는 달수가 거의 다 찼잖아.
어, 그래.
돌가놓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던 거야.
어떻게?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냥 그 상황만 봐주더라고. 아이가 제대로 크는 것만 봐주고 이제는 수술을 해야 된다 하더란 말이야.
응, 응, 응,
그러니까 병원만 계속 병원만 다닐 생각밖에 안 나.
응, 응.
철성분, 뭐 이렇게 철분제, 그다음에 이제처럼 아이가 성장할 수 있는 영양분 뭐 이렇게만 나를 케어만 해줬고, 그다음에 중요한 우리가 나가서 중요한 검사, 그다음에 그치, 그거 하고 또 교육이 필요하잖아.
철분 먹고, 엽산 먹고, 어. 음, 검사, 응. 기형아 검사, 뭐 당뇨 검사 이런 것들 하겠죠.
내가 한국에 나가서 살자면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만 참가하고 많이 못 갔지.
음,
그러니까 교육이 지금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배가 이래가지고 어디로
그래. 음, 병원에서 안 놀랬어? 나는 북한에서는 뭐 산부인과를 못 가봐서 초음파로 애기 손가락 뭐 다 보여주잖아.
너무 놀랬지? 그거 좀 김정은이가 지금 서면서 실제 평양산원 뭐 이런 데도 진짜 의료기구가 지금 최대로 좋은 거 지금 다 들여오긴 왔어.
응, 응, 응.
그렇지만 대한민국 일반 병원에가 다 있잖아.
그래.
따라 못 가.
또,
그렇다고 또 우리가 지방산을 평양 올라간다는 게 수월해?
어, 그래.
3태자, 4태자를 나면 어떻게 좀 뭐 올라가 보겠는지.
세 쌍둥이, 네 쌍둥이.
그러지 않고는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말이 안 되지, 솔직히.
그래.
깜짝깜짝 놀랐어.
음. 또 가면 굉장히 막 다정스럽고 뇌물 거일 필요도 없고 번호표 딱 뽑고 뭐 누구님, 은정님 뭐 이렇게 해서 들어가잖아요.
야, 우리 놀라고. 당연하지. 그치.
막
누가 우리를 님자를 붙여서 불러줘?
그래.
우리 뭐 선생님이야 뭐야. 님자를 안 붙이지 북한에서는. 나는 그 현대적인 기계를 보는 것도 놀랍거니 하고 아이 손가락 이렇게 막 움직이고 할 때도 놀라웠고, 난 제일 놀라운 게 딴 게 없었어.
응, 어,
남자 여자 성별할 때 와, 이걸 안다고?
응, 어,
네? 다 보여요? 여자인지 남자인지 알았어요?
어.
깜짝 놀랐어.
기계로 다 보잖아. 어, 어,
그러니까 그때 벌써 와, 대한민국 짱이다. 이거는 평양에 가서도 할 수 없는 거잖아.
어, 어. 언니는 몰랐겠지. 병원 가기 전까지는.
몰랐지.
그치.
전혀 몰랐지.
뭐였어요?
딸이라 알려줄 때. 근데 약간 섭섭했어.
응,
<laughs> 왜 섭섭했는가? 난 아들 낳고 싶어서 계속 아들 아들 했더니 그 주위에 있잖아.
응. 아, 응,
우리 얼 때 국정원에 있는 그 북한 우리 다 친구들 있잖아. 너 보니까 딱 아들 같아 하더라고.
응, 응.
그래서 나 아들인 줄 알아서 너무 좋아했단 말이야.
음, 응, 응.
근데 병원에서 딱 보더니 딸이래. 그래서 북한은 좀 아들에 대한 갈망이 좀 그러잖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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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 진짜 또 아들 낳고 싶어서 아들이면 좋겠다, 아들인 것 같아 했는데 딸이래.
음, 음.
아, 진짜 그때 생각하면 꿈 같다.
세상에.
<laughs> 진짜 꿈 같아.
음, 그러게요. 참.
진짜 꿈 같아.
집을 어디로 갔어요?
집은 광명에 내가 원하는 대로 난 광명에 가겠다고 했더니 딱 집이 하나가 나왔어.
응, 응, 어, 어, 예,
여자 쪽으로 하나?
어, 어,
그래서 열심히 기도했다.
어.
왜 솔직히 광명이라니까 우리 북한에 광명이라는 이름 많잖아.
광명성 솟아올라.
오, 그래가지고 왜 광명이 그렇게도 마음이 와닿니?
아니, 그거는 북한에서 사용했다 뿐이지, 광명이라는 그 이름 자체는 너무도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광명은 잘 모르면서도 광명이라는 거 있잖아.
음, 빛이잖아, 광명. 응.
그러니까 북한에서부터 그 이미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광명집 딱 가겠다고 한 거지.
어,
근데 지도를 딱 보니까 서울에 딱 붙었더라. 서울 같은 거야.
그래. 꽁 대신 닭이지 뭐.
그랬는데 광명 가겠다는 분들이 한 6명인지 됐지.
응.
그래서 추첨에 참가한 거야. 내가 됐지 뭐.
아, 하나님이 아주 기도를 잘 들어주셨네.
주님이 은혜야. 주님이 은혜인 거야.
어, 아멘.
진짜 땡. 내가 원하는 대로 왔고 그 집이 나지 않고 있었어.
어, 어,
그래서 또 센터를 갔지.
그치.
응.
응.
또 임산부지만 센터에 가서 한 달 정도 있었어.
거기도 잘해주잖아.
잘해준다는 정도 아니지 놀랍지.
정말 우리 탈북민들 진짜 친정처럼 대해주는 이 제도 너무 감사해요.
그치. 너무 좋았어.
먹는 것도 다 잘해주고.
말할 수가 없지. 내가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었고 원하는 다 할 수 있었고.
어.
그러니까 집을 떠나왔는데도 어머니를 떠나왔잖아.
야, 응, 응,
그 당시 떠나왔는데 그 당시 그 센터는 천주교에서 했어.
응, 응, 응.
난 하나님을 믿지만 천주교 센터였던 거야. 근데 뭐 하나님 믿는 마음하고 그건 별도의 문제고.
그렇지. 응, 응, 수녀님들.
어떻다가 수녀, 거긴 수녀님들이잖아. 수녀님들이 딱 어머니 같더라고.
응. 그럼 종교가 다르다 보니지 그분들도 이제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은 같은 거지.
참 좋더라. 응. 그치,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어머니 같은 마음이 있었고 그런 게 있어서 참 좋았어.
응, 응,
내가 한 달 있었지만 지금도 수녀님들하고는 연결하고 있어.
응. 아이 그럼 그거는 이런 종교를 초월해서 어,
<laughs> 좋아. 난 처음으로 왔을 때 엄마 같았던 거야. 그리고 지금도 종종 수녀님한테 전화도 하고 문의하고 그래.
음, 그래요. 아주 잘했어요. 자.